김병철, 김병철, 김병철.
대전 시청광장에 모이신 애국 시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태극기 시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는 이재명과 민주당이 사기 탄핵과 불법 수사로 엉망으로 망쳐놓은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. 범죄자 이재명으로부터 짓밟힌 우리의 주권을 제대로 찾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지금은 우리 모두가 기도하고 행동할 때입니다. 우리의 주권과 권리는 누가 그냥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싸워서 이기고 쟁취해야 되는 것입니다. 지금 이 나라에는 대통령도 국무총리도 장관도 없습니다. 육십만 대군을 지휘할 장군도 없고 십오만 경찰을 지휘할 경찰청장도 없습니다. 나라를 이끌어가고 국가를 보호하고 시민을 보호해야 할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인물들이 모두가 교도소에 가 있거나 탄핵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애국 시민 여러분, 이것이 정상적인 나라입니까, 여러분? 세계 일류 국가인 대한민국을 비정상 국가로 만든 자가 누구입니까?
문재인.
해방 이후 우리가 팔십 년간 피와 땀으로 이룩한 이 나라를 어지럽히는 자가 누구입니까?
이재명과 민주당 아닙니까? 대한민국이 이 꼴이 된 것을 좋아할 사람은 이재명과 북한에 있는 김정은과 중국에 있는 시진핑밖에 없는 것입니다, 여러분. 누가 내란 수괴입니까? 윤석열 대통령입니까? 이재명입니까? 이재명! 누가 교도소에 가야 되겠습니까? 이재명! 누구를 교도소에 보내야 되겠습니까, 여러분? 헌법재판소는 윤 대통령 탄핵을 기각하고 법원도 공수처의 불법 수사로 구속 수감되어 있는 윤 대통령을 즉시 석방해야 됩니다. 죄 없는 윤 대통령은 직무에 복귀하고 이재명과 공수처장 오동운을 교도소로 보내고 불법